좋네.
어떻게 좋아?
좋아. 이야.
야, 이제 네 차야.
내 차요?
어.
그 이제 뭔 짓을 하든지 뭐라고 안 하실 거?
아, 이제 네가 알아서 갈래. 네 차인데 그럼 네가 해야지 뭐 내가 어떻게 알아.
나 저기 소새끼 스티커 붙이고 싶어.
그것도 알아서 해야지 그럼.
그리고 놈들하고는 틀리게 트럭도 여기다 이제 까만색으로 이제 하고 싶어.
응. 뭔 까만색은?
앞에를.
뭔 까만색?
이따 보여줄게, 사진을.
아유, 저 웬만한.
저기 너 농사 짓는 형들 차 보니까 좋아, 이렇게. 여기다가 저기 뭐야, 날개도 달고 위에다가.
예.
에휴.
세차할 때 힘들어 이 사람아. 그리고 떨어지면 지저분하고.
안 떨어진대. 그 형님이 한 5년 가까이 탔는데. 아, 그래야지. 여기 동네 농사 지니까 포터가 몇 대요. 놈들하고 틀려야지. 저 새끼 저거 어디 가나 보다 그런지 아빠가 알지. 똑같은 차.
아니요, 나는 저기 남바만 봐도 알아.
남바. 아, 근데 나는 놈들하고 좀 틀리고 싶어, 이 동네.
알아서 해.
아, 좋네.
안 해도 봐야지 이제는. 싹 둘러봐. 어디 기스난 데 있나 보고. 있으면은 가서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아, 오시면서 파셨겠지.
그래서 네가 또 다시 한번 섬세하게 봐야지.
차체가 낮으네.
차체가 낮은겨?
낮은 거 아니야, 이만하면?
여기 기름통, 여기 요소수 다 불 들어오니까는 들어오면 넣어야 되는겨.
응. 요소수. 요소수 가봐야지. 요소수 불이 어디로 들어와? 아, 계기판에.
그 계기판에 들어오지.
나 여기 어디 들어온다.
기름도 저기 돼 있고.
요소수. 여기 공구통 달아도 되지?
아, 네 알아서 해야 되니까 무슨 공구통 뭐해로 달아놨네. 아,
아, 그 열쇠가 있잖아. 후방 범퍼 달아도 되고.
후방공파 어떤 뭐야?
뒤에서 라이트 밤에 켜면은 반사판 딱 보이는 거.
그건 네가 다 돈 벌어. 네가 알아서 해.
아, 내가 알아서 달을게. 그런 것까지 달아달라면 양심 없는 거지.
돈 쓸 생각만 하는구나.
아, 이거 지금 쓸 데가 한 군데 아닌데 이거 차가 나와서니 이거 이제 큰일 났네.
왜?
기름값 떼려면.
<laughs> 그런 건 네가 알아서 해야지 이제.
선상 타작 전까지는 뭐 아버지가 대주겠지 뭐.
아, 몰라. 이제 나는 차 키 인수인계 했으니까 지금부터 네가 다 알아서 해야 되는 거야.
어우, 좋으네. 아, 차가 씨 그래도 드라이브 한번 가셔야지.
야, 빨리 앉아봐. 저 점검을 받아야지 뭘.
그래요?
드라이브는 차에 대해서 뭘 알고서 해야지.
알려주지. 전직 자동차학원 강사님이. 아, 이거 큰일 났네. 이제 파리하고 보라고 전쟁이 이제.
타봐.
클러치가 없어서 좀,
오토니까 클러치가 없지.
클러치가 없어서 조금 저기 아쉬워.
아쉬워?
예, 해야 되는데.
바꿔줄까?
또 3개월 기다려야지.
모르지 뭐 그걸 이제.
내가 형들한테 형 클러치로 살 걸 잘못했슈. 예이 미친놈아, 놈들은 오토로 살 걸 잘못했다는데 너보고 나는 특이해야 돼.
어.
나도 이제 클러치 한 일주일 끄면 후회할 걸 뭐.
시동 걸어보세요.
이것도 브레이크 꽉 밟고 시동 걸고 그래야 돼? 트랙터 마냥?
아니 대충 슬쩍 그냥 슬쩍 밟고.
그냥 조금만 밟으면 되지. 어우, 소리도 좋으네.
어.
벗어.
봐봐.
응.
RPM.
RPM.
요게 이제 온도 게이지.
냉각수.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어. 그리고 요게 기름.
기름.
주세요.
여기 키로수 나오는 거. 어?
어, 180km까지 나가?
속도. 그리고 메뉴에 있는 게 네가 주행할 수 있는 거리.
기름으로.
어. 그리고 평균 연비.
연비.
기름 이거 지금 가득 채운 거야.
561km 가면 500km 여기서 부산까지는 가겠네.
어, 내가 처음이라 가득 채워준 거야. 네 엉덩이, 어, 차가운 거, 어, 어, 핸들, 어, 어, 그치.
차가 오는 거, 뜨뜻한 거, 깜빡 이거 열선 핸들. 이건 이제 저기 습기 찰 때 들어오고.
어.
재떨이야?
그거는 저기, 충전 저기, 그거 꽂는 거.
아, 저기 충전. 이건 재떨이야, 뭐야?
어떤 거?
밑에 거.
어디 있는데? 그건 똑같은 거잖아. 똑같이 써 있잖아.
똑같은 거야? 아, 두 개 꼬일 수 있는 거구나.
어, 어.
좋네.
그리고 저 위에, 저 메뉴 볼래 맨 위에 거. 어, 메인 화면.
예.
어.
테레비도 이제 서 있을 때 볼 수 있는.
TV도 나와. 그 TV 보면 안 돼.
아, 테레비는 근데 어차피 주행할 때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 안 보면 안 된다고.
그냥 저기 쉴 때는 보면 되지.
내비나 쓰라고, 내비나.
쉴 땐 봐도 되지 뭘.
그 쉴 때 보고, 그 운전하면서 핸드폰 하면 안 되고, 어, 어.
응, 아이, 운전하면서 미쳤어. 그거 뭐. 아이, 당연하지.
그거는 뭐 그런 거 넣는데, 선글라스 넣는데.
이게 뭐 선글라스 넣는 데인가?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 고속도로 하이패스 카드 나중에 내가 신청해 넣어줄 테니까는 별 일이 없을 것이고.
여기, 고속도로는 당분간은 뭐, 당분간 못 가.
<laughs>
당분간 못 가고,
저쪽에 다시방 거의 등록증이 있어.
저기 차량.
한상문 99%, 한태웅 1%. 너 1% 지분이 있는 거야.
왜 이렇게 했어?
이 차에.
내 차는 내가 99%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이제 99% 가져가려면은 돈 내고 가져가는 거야, 아빠한테.
그러면 차 팔아먹으려면 99%의 동의가 있어야겠네?
그렇지.
아빠 거 해요? 난 끌고만 다니면 돼.
진짜지?
보험료도 아버지가 내주고 지금 99%인데.
1% 네가 내야지.
10,000원 내면 돼?
아니, 100만 원 내야지, 이 사람은.
그러면 990을 아빠가 낸다는 거야?
한번 가봐요, 이제.
하여튼 그래도 이제는 차 샀으니까는 이제 또 이 자동차 전문가한테 가서 차 정비를 갖다가 어떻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다 또 교육 받고 와야지.
응. 응. 우리 또 형님 있으시잖아. 자동차 박사 형님.
그러니까 자 도로주행 연수할 겸, 어?
참 마스크 챙겨. 응.
한번 갔다 오자고.
그러면 타시죠.
갈까?
형님, 저기 엔진오일하고 미션오일, 파워오일 또 뭐 있어요?
연료필터, 부동액, 대우오일 다 주기가 있죠.
연료 필터, 부동액, 대우오일, 아, 다 갈아주는 중이에요.
다 갈아줘야 돼. 엔진오일 같은 것들은 대략 한 요즘은 한 8,000 정도 타셔도 8,000에서 10,000 정도 떠도 거의 뭐 딱 될 것 같고, 미션오일 같은 경우는 대략 한 7만 정도.
네. 8,000km요. 네. 네, 형님. 7만 킬로요.
예. 그 다음에 대우오일 같은 거는 대략 한 2, 3만.
아, 2, 3만 킬로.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료 필터 같은 것들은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환경이 뭐 이렇게 덥다가도 하고 춥다가도 하고 바람도 불고 하니까 수분이 많아요.
네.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연료 필터는 1년에 한 번씩 겨울 되기 전에만 가시는 게 굉장히 좋고, 근데 부동액은 요즘에 또 이거 환경 때문에 바뀌었어요.
겨울 되기 전에요. 아, 네. 부동액은요.
원래는 옛날에는 한 2년, 3년이면 바뀌었는데 요즘에는 한 5년까지는 타도 그걸로 좀 바뀌어가지고 아마 괜찮아요.
네. 네. 5년. 아. 그리고 형님, 여기는 트랙터 마냥 아까 그 먼지 걸러주는 데는 가끔씩 털어줘야 돼요.
엔진오일 갈 때 오일타, 에어컨을 다 교환해줘요.
네. 아, 엔진을 갈 때 그 에어 클리너도
그렇지. 그리고 또 이건 에어컨 필터라는 게 또 따로 있고.
또 필터가 따로 있어요.
예, 그러면 에어컨 바람 나오는데 필터랑 이렇게 바람 나.
네.
그러면 그것도 한 주기적으로 6개월에 한 번씩 교환해줘야 되고.
네. 그거는 6개월에 한 번이요.
이 라이닝은 한 3, 4만.
3, 4만 킬로.
근데 태웅이가 이제 좀 브레이크 사용량이 많으면 더 빨리 갈아줘야 돼.
네. 네. 라이닝은요. 아.
뒤에 거는 좀 늦어도 상관없는데 얘 한 두 번 갈 때 쟤는 한 번 정도 갈면 딱 맞을 거야.
네. 네. 앞에 거 두 번 갈 때 뒤에 한 번이에요.
그러면 또 확인해서 또 점검해서 가면 돼요.
아. 아. 안녕하세요.
소년농부 한태웅입니다. 매일 경운기 트랙터, 뭐 콤바인 이항기에서 내리던 놈이 참 오늘은 차에서 내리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참 면허를 따게 되어서 참 이제 포터 트럭을 끌고 열심히 농사를 짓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참 이 트럭으로 말씀드리자면은 133마력의 오토 트럭입니다. 또 프리미엄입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딱 보시면은 포터가 뭐겠습니까? 짐을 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짐. 이 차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슈퍼캡의 초장축, 저 고리가 7개 있는 거를 초장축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또한 슈퍼캡은 요 뒤에가, 이 뒤에가 없으면 슈퍼캡이 아니라 일반 캡입니다. 일반 캡은 또한 장점이 있어요. 이 짐을 조금 더 실을 수가 있는데 뒤에 공간이 있으면은 삽자로도 실어 다닐 수 있을 뿐더러 또한 또 여러한 짐을 또 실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슈퍼캡의 초장축 조금 편리하게 뒷공간을 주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또 친환경을 많이 생각을 하셔서 요소수도 들어가고 저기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 참 후방 카메라도 되고 내비게이션도 되고 CD는 기본이고 블루투스 또 USB 잭 아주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말만 포터지 아주 그냥 기능은 외제차 못지 않아요. 예, 아주 그만큼 성능이 좋습니다.
여자친구 생기면 태워줄 거예요?
아유, 여자친구 생기면은 집까지 모셔다 드려야죠. 근데 이 포터를 비하는 건 아니지만은 참 누가 트럭을 탈래나 모르겠습니다, 여자친구들이. 포터 옆자리에 앉고 싶으신 여성분이 계시면은 물론 저하고 눈이 맞으시죠. 맞아야지 이제 제가 모셔 댕기죠. 그거는 일단은 지금 농사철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릴 거 아니고 금년 겨울에 혹시 계시면은 저하고 행복하게 여행이나 다니면서 겨울 농한기를 보내시죠. 예. 그 전에 일단은 운전 연습을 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도 좀 모시고 다니고 싶어요. 운전 연습 한참 연습해요. 지금은 안 돼요. 위험하기 때문에.
이상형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상형이요. 아유, 물론 어머니도 미인이시고 착하시지만은 어머니보다 더 예쁘시고 착하신 사람을 만나고 싶은 욕심을 조금 부려봅니다. 예. <laughs> 예. 언박싱인지 시승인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이렇게 포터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의 첫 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조심히 끌면서 또 이 차로 열심히 농사 짓고 또 좋은 일 많이 하면서 안전하게 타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발전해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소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